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요즘 어, 미국의 빅테크 오 대 종목, 거기다 테슬라, 어, 어, 엔비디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넷플릭스까지 합쳐서 뭐 mega cap 팔, 팔 대 mega cap 종목이라고 이제 얘기도 하는데, 이 종목의 주가 급등이 화제이죠. 근데 어, 제가 지난주에 이 주 전에도 관련된 영상을 하나 올렸었고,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에서 대서양을 건너서 유럽, 특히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명품 주식이 많죠. 럭셔리인 엘브이엠에이치, 에르메스, 케어링, 그 다음에 뭐 이태리로 가면 몽클레어도 있고, 이탈리아에는 뭐 터드 등 여러 가지 명품 회사들이 보테가 베네타 뭐 많이 상장돼 있습니다. 근데 이 미국의 빅테크와 유럽의 명품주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오늘 살펴보고, 그 다음에 결국, 어, 유럽의 럭셔리 주식이라는 것은 그 포지션 위상이 미국의 빅테크에 해당이 돼서 우리가 꼭, 어, exposure가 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간지에 한 달 전쯤 기사가 나왔는데 약간 놀랬어요. 그래서 이제 서학개미, 어, 사월, 오월에 국내 투자가들이 미국 주식은 좀 일부 팔고 유럽 주식, 그 다음에 일본 주식, 뭐 기타 지역 주식을 좀 샀는데, 특히 불란서에서는 우리 불개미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랑스 할 때 불란서의 불개미, 여기 이제 제가 파란 박스에도 넣었는데, 이 프랑스에서는 명품 럭셔리 주식보다 반도체 주식을 많이 샀다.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 여기 그림을 보시면 서학개미의 프랑스 순매수 주식 그 톱 파이브를 보면 금액이 크진 않아요. 근데 에스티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그 반도체 주식이죠. 이제 테슬라한테도 납품을 하고 성장성이 높고 우리나라 투자가분들이 워낙 반도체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여기가 일 위고, 이 위가 이제 엘브이엠에이치 그 그룹에서 약간 중간 지주사 역할을 하는 크리스천 디오르가 이 위, 아, 삼 위가 케어링. 그 다음에 오히려, 어, 지난 일 년 동안은 오히려 주식을 순매도한 것이 엘브이엠에이치, 에르메스. 그래서 아마 이제 엘브이엠에이치랑 에르메스를 순매도한 것은 각각 일 년 동안 주가가 사십이 퍼센트, 팔십 퍼센트 급 상승, 오히려 회복이 맞는 표현일 텐데 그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한 것 같고, 아, 그 에스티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는 우리가 이제 가까운 잘 아는 반도체고 테슬라 관련 주식이라고 산 것 같아요. 우리, 아, 투자가분들이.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펀더멘탈한 투자라는 것은 어느 나라 아니면 그 업종에 있어서 최고, 전 세계에서 넘버 원인, 아, 넘버 투, 뭐 그런 일, 이 등 하는 회사를 사서 장기간 보유해서 복리로 성장에 대한 수혜를 주가 상승으로 입는 게 이제 펀더멘탈한 투자에서, 그 관점에서 보면 유럽에서는, 프랑스에서는 반도체 주식을 사기보다는 오히려 럭셔리 명품 주식을 사는 것이 맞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야드니라고 그 저도 현역으로 있던 구십 년대 미국에서 가장 그 유명한 아, 그 전략가 중에 하나였어요. 이분이 예일인가 어디 미국 유수대학 경제학 박사시고, 아, 프루덴셜이라는 데 투자 전략가로 그 당시에 뭐 한 일, 이 등 하던 분인데, 메가캡 에잇이라는, 여러분도 구글에서 Yardney's Megacap 에잇이라고 하면 이 팔 대 종목, 그러니까 빅테크 플러스 엔비디아, 테슬라, 그 다음에 넷플릭스까지 꼈어요. 이것에 관한 다양한 데이터가 많습니다. valuation 그 지표도 많고, 그래서 미국에서 하여간 지금 이 여덟 개 종목에 대한 쏠림, 과도한 쏠림이 화제이고, 엔비디아는 금년 들어서 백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메타는 백이십 퍼센트, 테슬라는 칠십오 퍼센트, 나머지 종목도 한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 여덟 종목을 제외하면 올해 미국 시장은 전혀 오른 것이 없다. 이제 이 쏠림 현상에 대한 논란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러한 그 쏠림 현상이 비단 그 미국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나타나고, 최근에 보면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요 세 개 업종이 시장을 완전히 주도하고, 아, 그 다음에 일본에서도 나타나고, 이제 유럽 캐크이라는 것은 캐크 사십이라는 것은 프랑스 이제 대표 지수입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엘브이엠에이치가 금년 들어서 이십사 퍼센트, 아, 에르메스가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로레알을 꼭 뭐 명품으로 분류하느냐 논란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십삼 퍼센트. 그래서 유럽에서도, 아, 일본에서도 목격이 된다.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종목들을 대형주, 더 대형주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는 메가캡, 메가급 대형주라고 이제 부르는 게 맞고, 그것의 부활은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그래서 미국과 그 유럽의 아, 럭셔리, 그러니까 빅테크와 럭셔리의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이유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충분히 논리적으로 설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퀄리티예요. 이들 기업은 고-, 질이, 퀄리티가 좋고 특히 이익의 안정성이 있다. 그래서 상당히 불확실한 지금 경제 시장 상황인데 이런, 어, 미국의 빅테크 럭셔리 주식은 확실한 대안이고 이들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재무구조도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성장성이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뭐 럭셔리 종목은 이제 빅테크와 틀리게 에이아이 스터디는 없어요. 하지만 경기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구조적으로 두 자릿수 아니면 두 자릿수에 가까운 성장을 하는 기업들이다. 근데 세 번째는 이제 금리. 어, 금리가 뭐 정점을 기준금리는 쳤고, 뭐 아니면 치거나 조금 이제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금리는 크게 보면 이제 꺾였거나 이제 꺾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미래의 성장성이 많은 기업들, 그러니까 이제 기업의 value가 이제 미래에 많이 포함된 value, 아, 기업들은 금리가 하락되면 이제 valuation이 미래의 현금 흐름, 미래의 이익을 그 현가로 계산하는 데 있어서 valuation의 혜택을 입는다. 그래서 충분히 make sense한 논리적으로 설명이 될 수 있는 상승이고, 어, 제가 일월 달에 작년에도 뭐 여러 번 명품 럭셔리 얘기는 많이 했어요. 아주 좋은 기업들이고 장기 성장성이 뛰어나다. 그리고 금년, 어, 일월 초에도 이제 진짜 중국의 reopening 수혜주는 국내에서 뭐 아모레퍼시픽 이런 게 아니고 구찌 지주사 케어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올랐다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좀 더 명품 럭셔리 얘기를, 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명품 럭셔리 기업은 이제 프랑스, 프랑스 기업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엘브이엠에이치, 에르메스, 케어링, 구찌를 들고 있는. 근데 샤넬은 워낙 잘 나가서 비상장사입니다. 돈이 필요 없으니까 상장을 하지 않았죠. 하지만 또 막상 브랜드는 또 이탈리안 브랜드가 많아요. 구찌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구찌 브랜드를 갖고 있는 게 케어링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보면 럭셔리의 극치는 그 루이 십사 대, 여기 이제 그림을, 어, 페인팅을 보셔도 뭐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양반이 이제 그 당시에 만들었던 그 베르사유 궁, 뭐 저도 아주 어렸을 때 가봤는데 엄청 호화사치스럽습니다. 근데 프랑스의 명품의 전통이 베르사유궁 장인들한테 그대로 전수가 됐고, 여기 이제 왼쪽 그림을 보면 이제 장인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기술, 자재를 그대로 사용해서 가죽 의자를 수선하는 거. 오른쪽은 아마 코로나 시대 시기에 찍었던 것 같아요. 마스크를 쓰면서 그 여기 바느질을 하거나 이제 페인팅을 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녹아 있는 거고, 결국 이런 그 명품을 할 수 있는 데는 한국, 일본, 중국 우리가 제조를 암만 잘해도 아니면 앵글로색슨, 아, 영국 사람, 미국 사람 아니면 그, 아, 게르만족, 독일이 암만 뭐 제조를 잘한다 그래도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실제 미국의 마지막 명품사인 티파니는 엘브이엠에이치한테 한 삼, 사 년 전에 인수를 당했죠. 그래서 프랑스인과 이탈리아인들만 할 수 있는 패밀리 비즈니스, 가족 비즈니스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한국에서 재벌에 대한 논란은 있죠. 뭐 기여를 경제에, 국가 경제에 기여한 거는 크지만 특히 이 등, 삼 등 재벌 기업들은 파행적인 모습을 특히 거버넌스 관련돼서 많은 모습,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기본적으로 패밀리 비즈니스는 장기적으로 경영 성과도 뛰어나고 주가 상승도 뛰어나서 여기 이제 보시면 그 크레딧 스위스의 장기, 아, 주가 차트입니다. 그래서 패밀리 비즈니스의 그 주가 지수가 항상 꾸준히 일정하게 나머지 기업들 주가보다 아웃퍼폼하는 모습, 그러니까 경영이 뛰어나는 모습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아, 명품 업종과 개별 기-, 종목의 주가를 보면 딱 그 떨어지는 엠에스시아이 유럽, 아, 럭셔리 지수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textile, 섬유와 의류를 합쳤는데 거의 명품 시가총액이 명-, 거의 크다 보니까 명품이 이, 아, 업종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그래서 가장 큰 게 엘브이엠에이치 전체 시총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두 번째가 리치먼드. 여기가 보면 뭐 아이더블유씨, 까르띠에르 이런 하드 명품인데 이렇게 매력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소프트 명품인 엘브이엠에이치, 에르메스, 케어링, 몽클레어 이런 데가 이제 매력이 있는 것 같고, 버버리는 영국 회사에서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스워치는 아까 말씀드린 리치먼드 같이 하드웨어, 귀금속하고 시계를 주로 하는데 스워치는 가령 오메가 브랜드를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엘브이엠에이치, 아, 에르메스, 케어링, 몽클레어 이런 데를 포커스해야 될 것 같고, 이들 기업은, 어, 지난 일 년 동안 주가 상승률이 삼십 퍼센트, 삼 년 동안 연평균 이십일 퍼센트, 과거 오 년, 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을 놓고 봐도 거의 십일 퍼센트에서 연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배당 포함한 연 총 주주 수익률이, 그러니까 진짜 뛰어난 그런 안정적인 장기 성장을 보이고, valuation이 이제 피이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스물네 배여서 유럽 시장의 두 배지만 이러한 안정적인 뛰어난 브랜드를 가진 성장성을 가진 기업에 대한 프리미엄으로서 이 정도는 충분히 지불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명품 산업이라는 것은 결국 미국의 빅테크와 상당히 비슷해요. 결국 사람이 중심이 되고 미국은 최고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data scientist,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전문가들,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들이 모여서 회사를 만들고 성장을 하고 그게 선순환이 되는데, 명품도 결국 사람이 중심이 돼서 장인 정신을 갖고 제품을 뛰어난 독보적인 제품을 만들어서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을 올리고 마진이 확보가 되면서 주가가 시가총액이 늘어나서 높은 주가를 기반으로 엠 앤 에이 딜을 하고 추가적으로 또 브랜드를 인수를 하고 브랜드를 강화시키는 이런 이제 선순환이 돼서 결국 사람이 중심이 돼서 진입장벽을 엄청나게 쌓는, 그러니까 프리미엄의 거래가 되죠. 전 세계 그 명품 소비를 보면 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자국 내에서 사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사는 걸 보면 최근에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해외에서 그 duty free shop에서 뭐 싹쓸이를 해, 했지만 요즘은 자국에서 많이 사고 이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해요. 그래서 중국이, 중국인이 명품 소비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해서 중국이 계속 성장을 해간다면 명품 산업은 발전하는 것은 당연히 맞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한 국가, 한 인종에 너무, 아, 그 의존을 많이 하는 건 우리가 이제 리스크라고도 볼 수 있고, 다른 이제 명품의 조금 문제점은 너무 프랑스, 이탈리아는 요 럭셔리라는 업종에 너무 집중화가 되는 산업의 집중화 문제가 있고, 이게 빅테크는 에이아이 하면 이게 전 사회 경제를 발전시켜서 기술이 산업을, 어, 사회 경제를 고도화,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명품은 그러한 그, 아, 그 파급 효과는 되게 한계가 있죠. 그 업종에 그, 그 관여된 사람만 이제 부가 증가하고 기업인들 증가하고 그게 실제 산업 전체로 파급 효과는 떨어져서 이제 그러한 조금 약점은 있는데, 하여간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이제 엠지, 우리 젊은 세대 마지막 그림을 보면 엠지 세대를 중심으로 온라인 구매가 전체 그 명품 소비의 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중에 대부분은 중국 관련된, 아, 그 관광객들 쇼핑하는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구매를 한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장을 하는 좋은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되게 좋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미국의 빅테크 못지않게 유럽의 프랑스의 명품 회사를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갖고 장기 투자에 한번, 어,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